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경제 상식을 풍요롭게 해줄 데일리 퀴즈입니다. 일 분 동안 투자하는 이 시간이 결코 헛되지 않을 거예요. 경제 상식 하나가 부자가 될 수 있는 기회를 결정하기도 하니까요. 그럼 바로 설레는 마음으로 퀴즈 타임을 가져볼까요? 오늘의 뉴스레터 더 버즈에서는 미국 칠월 물가가 완만하게 안정되면서 구월 기준금리 인하 기대가 커졌지만 하반기 물가가 삼 점 오 퍼센트를 넘을 가능성도 제기되며 미국 십 년물 국채금리가 중장기적으로 사 점 팔 퍼센트까지 오를 수 있다는 전망이 나왔는데요. 그럼 여기서 오늘의 퀴즈! 미국 십 년물 국채금리가 사 점 팔 퍼센트까지 오르면 주식시장에서 가장 먼저 나타날 수 있는 현상은? 일 번 성장주 고평가 부담 확대, 이 번 금융주 실적 악화, 삼 번 원자재 가격 급등, 사 번 배당주 매력 감소. 정답은 일 번 성장주 고평가 부담 확대입니다. 장기금리 상승은 할인율을 높여 미래 이익의 현재 가치를 낮추기 때문에 특히 고피이알 성장주가 가장 먼저 타격을 받아요. 반면 금융주는 금리 상승에 따른 순이자 마진 개선 기대감으로 상대적으로 강세를 보일 수 있어요. 자, 퀴즈를 맞춘 사람은 스스로를 칭찬해주고 맞추지 못한 사람은 자기 자신을 꼭 안아주세요. 부자가 될 수 있는 경제 상식을 새롭게 알아갔잖아요. 아래 영상 설명과 고정 댓글에 더 많은 경제 상식을 얻을 수 있는 뉴스레터 The Buzz 무료 구독 링크가 있어요. 뉴스레터를 통해 여러분의 경제 상식은 점점 더 자라날 거예요. 내일도 함께 부자가 되는 설레는 마음으로 만나요. 감사합니다.